플래너는 사기꾼이다. 돈 보내는 순간 잠수 탄다. 이 말은 학점은행제 진행하시는 분 사이에서 계속 화두가 되는 내용입니다. 안전하게 과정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사람을 플래너라고 하지만 사실 중고차 딜러와 같습니다. 편하게 진행할 수 있지만 잘못 만나 불합리한 비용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하지만 일이 바쁘시다면 누군가 챙겨줄 사람이 필요하실 텐데요. 어떻게 플래너를 선택해야 할지 몰라 불안하신 여러분들을 위해 이와 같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만 보신다면 앞으로 사기당하실 일은 없을 겁니다. 플래너 사기 피해는 현재에도 진행 중입니다. 올해 4월 학점은행제로 편입 자격을 갖추셔야 하는 학생이 계셨는데요. 비싼 전공 수업을 듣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플래너를 잘못 선택해서 아까운 비용만 날렸습니다. 이 외에도 인터넷에서 볼 수 있듯 채워야 하는 학점을 못 채웠다는 등 여러 이유로 인해 반년 이상 밀려 시간적으로 손해가 생길 수밖에 없는 사례가 많은데요. 그럼 어떻게 하면 플래너 사기를 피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소속이 없는 경우입니다. 소속을 확인하는 방법은 어느 교육원 소속인지 물어보고 그 교육원에 전화해서 소속 직원이 맞는지 물어보시면 됩니다. 교육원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등록되어 있는 기관에서 확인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교육부에서 정식으로 인정받은 교육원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보장되어 있거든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교육훈련기관 조회를 클릭해 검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만약 소속 교육원 이름을 밝히지 않는다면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교육원에 소속되지 않은 채로 학생들을 등록시키고 소개비를 받는 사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당연히 제도도 잘 모르고 학위, 자격증이 안 나오는 등의 피해 사례도 많습니다. 소속 직원도 아니고 소개만 받으면 땡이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잠수 타버리기 일쑤이죠. 학습자 입장에선 연락 두절만 되면 대체할 방법이 없어지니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교육비를 개인 계좌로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교육원에 소속된 플래너라면 교육원에서 교육비를 납부하라고 합니다. 그게 학점은행제를 진행하는 데 있어 정상적인 과정이니까요. 하지만 그 비용 이외에 개인적으로 관리 비용 등 금전을 요구한다면 플래너를 사칭하는 사기꾼이니 걸러주세요. 플래너를 선택하실 때는 이 두 가지만 확인해주세요. 인쇄된 실물 명함, 본인만의 포트폴리오 여부입니다. 플래너가 어디 소속인지 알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이 명함이죠. 하지만 실물 명함이 아닌 모바일 명함을 내어줬다면 이것도 페이크일 수 있습니다. 인터넷 디자인 툴을 이용해서 모바일 명함을 충분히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인쇄된 실물 명함인지를 확인해주세요. 실물 명함은 업체에 따로 의뢰를 해야 되잖아요. 돈 벌려고 시작했는데 오히려 돈만 나가는 꼴이 되니 굳이 실물 명함까지는 생각 안 하게 되는 거죠. 실제 교육원 소속 플래너는 기관 측에서 명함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있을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는 포트폴리오입니다. 인터넷에서 상품을 구매할 때 한 카테고리에도 수많은 상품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무엇을 보고 결정하시나요? 후기겠죠? 플래너도 똑같습니다. 자신의 역량을 노출시키려고 하죠. 어떤 관리를 도와드리고 어떤 결과물을 냈는지 제대로 된 플래너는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없다면 신입 플래너일 확률이 높아요. 저를 예시로 말씀드리자면 명함, 유튜브 채널, 소통 내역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개강 일장, 과제 토론, 자격증, 독학사, 노하우와 더불어서 행정 절차를 어떤 식으로 도와주는지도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향후 내가 어떤 관리를 받을 수 있는지 시각적으로 살펴볼 수 있으니까요.
안정성을 확인받고 싶다면 플래너 얼굴을 공개한 영상을 만들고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책임감이 있다는 증거거든요. 남한테 피해를 끼치고 책임을 회피하면 채널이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없어요. 플래너 자신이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쳤는데 당당하게 얼굴 노출하기는 어렵겠죠. 또 행정처리를 얼마나 자주 점검해주는지 플래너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수업을 제대로 들었다고 하더라도 행정처리 절차 때 다르게 학점 인정돼버리면 몇 개월간 최선을 다했던 노력이 모두 물거품이 될 수 있어요. 딱 한 번만 확인하거나 그건 플래너의 일이 아니다 하면서 확인을 거부하는 일도 있거든요. 저는 행정처리 절차를 매분기 3회 정도 확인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점도 책임감의 예시가 될 수 있겠죠. 또한 유튜브 채널은 팀 단위로 운영되기 때문에 플래너가 그만둔다고 해도 인수인계가 확실해요. 반면에 인터넷 검색 광고 속 플래너들은 프로필 사진도 AI로 제작한 경우가 태반입니다. 얼굴이나 신상 공개를 꺼려하고 업무용 폰을 따로 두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되면 휴가 때는 아예 연락이 안 되거나 매번 답장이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흔히 지식인 블로그 작성할 때 어떻게 작성할 수 있을까요? 계정 로그인하고 글을 바로 쓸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진입 장벽이 낮아요. 제대로 제도 공부하지 않고 대충 검색해서 찾은 내용 가지고 홍보성 글을 올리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해야겠죠. 이렇게 학점은행제 플래너를 선택할 때 사기당하지 않는 꿀팁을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방법으로 여러분을 잘 챙겨주시는 플래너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수인쌤은 책임감 있는 태도로 학점은행제 과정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학점은행제를 준비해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링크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